Language City!
And the City!
첫 번째 상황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Here we go!
사!
타쿠야, 나 곧 일본 여행 가는데 이번에 가면 쇼핑 좀 하려고.
어, 좋지, 쇼핑. 뭐 살 건데?
음. 일본에 유명한 파스도 있다던데. 그리고 저번에 보니까 나 아는 형이 일본 갔다가 향초 사다 줬는데 향이 좋더라고. 그것도 좀 사오려고.
아, 그럼 하라주쿠 가봐. 거기 가면 살 거 진짜 많을 거야.
하라주쿠. 오케이. 근데 바가지 씌우면 어떡하지?
그러면 이렇게 물어봐. これ、ぼったくりじゃないですよね。
これぼったくりじゃないですよね.
ですよね。
어, 이게 무슨 말이야? 바가지 씌우지 말란 뭐 그런 건가?
응.
어, 그럼 일본에서도 많이 사고 그러면 깎아줘?
어, 잘만 말하면 깎아주지. 그럼 여러 개 살 다음에 이렇게 말해봐.
음.
たくさん買うので負けてください。
たくさん買うので負けてください. 오, 정말 이 두 개만 할 줄 알면 되는 거지? 연습 열심히 하고 가야지. 일상생활 속 언어를 배워보는 시간, Language in the City. 화요일 일어쌤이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비정상회담에서 한국인보다 더 뛰어난 토론 실력을 보여주고 계신 크로스진의 타쿠야 씨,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크로스진 타쿠야입니다.
아, 잘생겼다 진짜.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자, 우리 저기 슈키라에는 처음 나와주신 거잖아요.
네.
청취자 여러분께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지금 현재 비정상회담이라는 네, 방송에서 제가 일본 대표로 예, 현재 활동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크로스진의 멤버인 타쿠야입니다.
아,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죠?
나이는 스물넷이 됐어요, 이제.
스물네 살?
네.
스물네 살이 구십 년생, 구십이 년생이야?
이 년, 이 년생, 구십이 년생. 예.
구십이 년생 벌써 스물네 살이에요?
<laughs>
<laughs> 디오가 그러면 지금 구십이 년생이야? 아, 삼 년생이구나, 얘는. 예, 아무튼. 자, 우리 타쿠야 씨 너무 잘생겼고, 지금부터 우리 일본어 선생님이 돼주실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잘 가르쳐 줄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네.
음. 근데 크로스진 지금 멤버들 뭐해요?
아, 근데
근황 좀 물어볼 수 있을까요?
저는 개인 활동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다른 멤버들도 개별 이제 활동을 많이 하고 있어요.
네네.
네.
어, 뭐 연기도 하고, 뮤지컬도 하고, 예.
그쵸, 뮤지컬 하는 멤버 형도 있고, 그리고 저처럼 이제 예능에서 지금 엠씨를 하고 있는 형도 있고 그래요.
음. 그렇구나.
네.
한번 다 같이 슈키라 한번 나와주세요.
네.
앨범 나오면.
네, 무조건 불러주시면 저, 저희는 무조건 오, 오겠습니다.
예. 아, 너무 좋다. 예.
네.
<laughs> radio는 처음이에요?
<laughs> 아, 한국에서는 이렇게 혼자 나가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어, 일본에서 많이 했구나.
일본에서는 좀 했었죠. 네.
오, 그리고 좀 낯설지 않아요? 이게 비정상회담에서 말을 많이 해서 그런지 좀 이렇게 낯설거나 그런 게 없고 되게 잘할 것 같고.
네. 아, 근데 이제 처음이잖아요.
음,
<laughs> 처음이라서 지금 긴장도 많이 하고 있고, 네.
처음이라서. 사실 나랑 이렇게 안 친해가지고 서로 조금 어색하긴 해요.
<laughs> 네.
예.
네, 앞으로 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강남 씨가 그 전에 이제 저희 일본어 선생님으로 어, 함께 해주셨었는데, 강남 씨 일본어, 아니, 좀 친해요?
아, 네.
강남 씨랑은?
강남형, 네, 친하죠. 네, 네, 원래 아는 사이예요.
친하구나. 어때요? 일본어 할 때 되게 상남자던데, 제가 보기에는.
그래요?
어.
근데 강남형은 뭐라고 하죠?
어?
약간 말을 할 때도 남자답다고 하나?
어허.
약간 뭐 무서운 게 없이 그냥 막 던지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예. 아, 그냥 팍팍팍 가는구나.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그런 만, 남자다운, 네, 그런 남자다운 느낌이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거리낌이 없이. 음, 타쿠야 씨는 어때요?
저는 그렇진 않아요.
아, 그냥 좀 섬세하구나.
저는 네, 약간, 네, 조용히 조용히 그냥 하는 느낌?
어.
<laughs> 네.
야, 그런 느낌 좋아하거든요. 우리 밤 열 시부터 열두 시는 좀 디테일 있게 조금씩 다가가야지 팍팍 하는 거 무섭지.
네.
예. <laughs> 자, 이번 주 Language and the City 함께 배워볼 상황, 조금 전에 상황극 속으로 만나봤었죠. 물건 사는 방법이었습니다. 야, 뭐 한국 처음 언제 온 거죠? 타쿠야 씨는?
저는 이제 사 년 정도 됐어요.
어, 사 년 됐구나.
네, 좀 오래됐어요.
그러면 아예 한국에서 사는 거예요, 지금?
지금 네, 한국에서 살고 있고, 그리고 해외에서 만약에 활동이 있으면 뭐 일본이나 중국이나 그럴 때는 가는데, 네, 주로 한국에 있죠.
음. 또 가고. 부모님은 일본에 계시고?
네, 그렇습니다.
어, 되게 보고 싶겠다.
아, 근데 우리 부모님도 만약에 저희가 한국, 아니야, 일본에서 공연이나 할 때는 그때 네, 보러 오시고 그래서.
음. 응? 또 보러 오시고. 근데 사실 우리가 한국에 같이 살고 있어도 자주 못 봬요, 저희도.
<laughs> 그쵸, 네.
<laughs> 한국에서는 저희도 잘 못 보니까 마음만 먹으면 사실 비행기 타고 바로 가면 되니까 한두 시간이면 금방 가잖아요.
그쵸, 일본, 네, 가까워서, 네.
음. 그래, 한국 온 지 이제 사 년 됐는데 좀 외국인이라고 바가지 씌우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음, 타쿠야 씨는 어땠어요? 한국에 왔을 때?
아, 근데 저는 아직 그런 경험은 못 해봤어요.
오,
다들 네, 착하시더라고요. 저한테는, 네.
착하고. 야, 근데 말을 또 잘해서 한국인처럼 보일 수도 있고.
아, 네, 저 생긴 것도 좀 한국 사람처럼 생겼다라는 소리 많이 듣거든요.
예.
그래서
한국 사람이나 일본 사람이나 비슷하진 않나?
<laughs> 그렇게 하는데, 네, 그런 소리 자주 들어서, 네, 그래서 그런지, 네, 그런 경험 없어요.
<laughs> 예. 네, 한국 사람 같다. 음. 그럼 아버지나 어머니 중에 한, 한국 분이 계세요?
아니요, 완전히 일본 사람이에요, 저는.
그냥 완전 일본 사람이구나.
네, 네.
이야, 알겠습니다. 오늘 이제 상황극 속에서 나온 표현법 다시 한번 배워보도록 하죠. 이거 바가지 씌우는 거 아니죠?
これ、ぼったくりじゃないですよね。
음, 여러 개 살 건데 깎아주세요.
たくさん買うので負けてください。
음, たくさん買うので負けてください。
負けてください。
어, 되게 나긋나긋하게.
<laughs> 네.
저 강남 씨랑은 좀 다르다. 예, 강남 씨는 たくさん買うので負けてください.
<laughs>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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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막 약간 이런 식으로 알려줬거든요. 어, 드라마에 나오는 것 같은 느낌으로.
<laughs>
<laughs> 우리 어, 일본어 선생님 타쿠야 씨가 한번 쭉 읽어주시면서 어, 인사드릴게요. 요 고래 보따로 요거 읽어주면 돼요.
음, 네. これ、ぼったくりじゃないですよね。たくさん買うので負けてください。
아, 좋습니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 화요일 날 타쿠야 씨 또 만나뵀으면 좋겠습니다. 굿바이. 안녕.
안녕.
크로스진의 어려도 남자야.